와.
키스 엄청 났겠다.
자기야, 침수차 될래? 키스 날래? 어? 아, 이게 해안도로 저는 그 해안도로 가서 이렇게 그냥 뭐 차박을 하더라도 약간 어떤 스타일이냐면 가다가 경치 좋은 곳 있으면 그냥 서버리거든요. 그런 스타일이라서 저도 지금 방금도 아, 뭔가 좋은 view가 나올 것 같다는 어떤 기대 심리 때문에 그냥 막 들어왔어요, 골목길을. 그러다 보니까 지금 <laughs> 와, 이게 막다른 길이 있어서 지금 다시 되돌아가는 길인데 와, 옆에 다 긁히고 있습니다 지금. 우와, 와, 야, 이래서 도박이 이래서 무섭다. 계속 좋은 포인트를 막 좋은 view를 보려고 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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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, 그렇지 않나?
어.
이게 진짜 그렇잖아. 이게 막 도박도 막 우와 막 뭐랄까 막 이번에 되겠지, 이번에 되겠지, 이런 그 해안도로 돌 때도 아, 좋은 view 나오겠지, 좋은 view 나오겠지, 좋은 view 나오겠지 하다가 이거 근데 누가 해야 되냐? 자, 이제 다 한 바퀴 도니까 한 30분? 40분? 30분 맞지?
응.
한 30분, 40분 걸린 것 같은데 몇 군데 포인트 좋은 곳은 있는 것 같아. 확실히 이 시내 쪽으로 오니까 물이 조금 맑진 않은 것 같아요. 아까 노적이랑 뭐였지?
통단.
통단 해변이랑 노적 해변은 물이 진짜 깨끗해요. 그 유튜브 보니까는 그 동종업계 유튜브 형님들 보니까 약간 그런 노적이랑 통단이 그 나폴리 <laughs> 바다가 느낌 난다라고 얘기하길래, 근데 그 느낌 나요. 확실히 물이 파랗습니다.
수 있도록 모든 시민들께서는 차량 호화장 2부대에 적극 동참하시기
그래서 좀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아니야?
이 집이
여기 커피 안 팔죠?
팔아요. 여기 커피숍이에요.
아, 여기, 아, 약간 이건
건어물이 있으니까. 이거 건어물 카페라서 같이.
아, 다 같이 해요?
네.
오늘 그 욕지도 욕지도 욕지 바다 낚시 김영희 사장님 면허 챙겨갈게요.
어이, thank you.
오늘 샀습니다. 그 새우 잡히는 사람이 누구지? 고등어 내 잡아줄게 오늘. 감사합니다. 오늘 고등어 한 마리 잡아서 오늘 방생시키.
몰라, 유튜브 하는 거야. 아시고 고기는 못 잡아.
<laughs>
고기는 못 잡았다.
감사합니다. 네, 저쪽.
나가는 데 막혀가 몇 4시 반 저기 막혀요. 얘가 나 못 타고 저거 아니.
어차피 가슴에 근데 뭐 그거야 뭐 이렇게 피디님 마음대로.
다시 내려와. <laughs> 다시 빨리.
약간 이렇게 약간 이런 거 아닐까 이렇게 이게 약간
어. 나보고 차 박으라고?
어? 아니. 이런 거 있잖아.
해봐.
숨어 있다. 숨어 있다. 약간 이런 느낌.
저 아저씨 옆에서 같이 하면 되겠다. 우리 집 앞마당. 뭐 하십니까?
낚시하고 있어. 어, 여기도 물 맛있다. 뭐 새우가 없냐? 연습을 해요. 연습.
연습 중.
조심.
김동규 순환계.
아, 됐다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아,
잡힌 거 아니야? 잡힌 거 아니야?
됐어, 됐어.
그렇게 땅바닥에 놔둬도 돼?
몰라.
원래 이렇게 좀 세워놓지 않아?
어?
세워놓지 않아?
몰라. 뭐 오해가 되겠지. 아, 근데 낚시도 어렵다.
어떻습니까? 낚시 소감을 말씀해주세요.
재밌긴 하다. 이렇게 약간 이렇게 던지는 맛도 있고, 미끼 끼워서 뭐 하는 맛도 있고. 동스타 입사시 1일차입니다. 이제 맥주 한잔 먹자.
가자, 이제. 낚시 끝!
근데 기뻐한다.
낚시 끝!
<laughs> 잠깐만, 그래서 봐.
맥주 시작! 저거 버려짐. <laughs> 땅바닥에 내팽겨짐.
수고했습니다.
<laughs> 끝! 동스타 낚시 끝!
피디님, 오늘 고생했습니다. 일당 얼마 드리면 될까요?
10만원.
24시간 10만원이면 나쁘지 않은.